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 범띠 운세. 계축일의 무게감이 범띠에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아침부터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 마음 한구석을 짓누를 수 있으며 과거의 일들이 다시 떠오르며 기분이 요동칠 수 있습니다. 특히 사람과의 약속이나 거래에서 미묘한 균열이 생기기 쉬우니 말 한마디도 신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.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속으로는 긴장과 판단의 순간들이 연이어 몰려올 수 있습니다. 실수를 줄이고 싶다면 평소보다 한 박자 느리게 행동하는 게 낫습니다. 오후로 갈수록 기운은 조금 누그러지지만 오히려 그 완만함이 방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느슨해진 틈을 타서 누군가가 의도치 않게 당신의 자존심을 건드릴 수도 있고 그 반응이 관계에 불편한 파장을 남길 수 있습니다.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섣부른 판단이나 즉흥적인 소비는 피해야 합니다. 오늘은 잃지 않는 것이 얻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며 특히 친한 사람일수록 더 예의와 경계를 지켜야 하는 날입니다. 순간의 감정보다 긴 호흡의 안목이 요구되며 오늘 하루는 침묵과 절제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날일수록 조용히 자기 자신과 대화를 많이 하십시오. 세상이 흔들릴수록 중심은 내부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는 조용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.